예훈아. 자, 미분계수의 정의 불러와봐.
어, 잠시만요.
아, 아까 수학 선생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미분계수 정의라는 거 모르지? 아, 자, F prime A, F prime A 불러와봐. F prime A 어떻게 돼? 땡. 수현이.
Limit x가 a로 x가
Limit. 어? X가 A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a fx 마이너스 f.
오케이? 근데 이거밖에 없나? 야, 미분계수 정의가 이거 하나밖에 없나? 하나 더 있지? 뭐야, 불러와봐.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x 플러스 fa 아닐까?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아, 이런 거 말고. 얘네들은 이미지처럼 딱 바뀌어 있어야 되겠죠. 오케이? 그럼 잘 봐봐, 얘들아. 이런 애들이야. 이런 애들이야. 맞지? 야, 얘들아. F prime A, F prime, 여러분들, F prime X랑 FX랑 얘네들이 서로서로 어떤 관계냐? 얘를 이쪽으로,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고, 얘를 적분하면은 요런 형태들이 미분 적분 요런 관계지, 맞지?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얘네 자, 얘 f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를 large fx라고 생각하면은 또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고 얘를 적분하면 요렇게 된다라고 우리가 한번 세팅을 해보자, 알겠지? 요런 관계가 있다라고 봐봐. 오케이? 그러면 얘들아 잘 봐봐. 나는 요 식을 활용해서 요런 식으로 바꿔볼 거야. 어? fx랑 f prime 관계잖아, 맞지? 그러면 어? fa는 limit x가 a로 갔을 때 x-a분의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라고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어? 알았어. 정의를 해줄게. large fx는 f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
이렇게 정의를 해주면 이런 관계가 성립되겠지. 이해돼? 아, 이게 여러분들 미분계수 정의라서 large f prime a니까 여기에 small fa가 될 거 아니야. Understand? 자, 그럼 똑같이 얘도 fa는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a 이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 이해돼? 오케이? 근데 이건 내 수투에서 봤을 텐데? 응. 근데 봐봐. 어? 나 얘네들을 좀 바꿀 거야. 자, 얘는 있잖아, 얘들아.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나? 야, X, F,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라는 거는 우리 정적분의 정의에서 자, 만약에 이렇게 large ft가 있는데 여러분들 x부터 a부터 x까지 요거 정적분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맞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럼 얘도 정적분에서 large ft, a 플러스 h, a 이런 모양 있으면은 요거 계산한 게 얘잖아. 맞아? 그럼 얘들아, 요 계산은, 야, 이거는 뭘 정적분하라는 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A서부터 X까지. 맞지? 뭐? 요거 ft, dt 적분한 게 바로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잖아. 이해되냐? 그 다음 얘도 A서부터 A 플러스 H까지 ft, dt 이거 적분하라 그러면은 정적분 정의 이렇게 써가지고 마지막 계산을 우리가 이렇게 한다라는 거잖아. 이해돼? 아닌가? 이거 이해되니? 됐지? 야, 그럼 다 됐어. 마지막 결론은 뭐냐? 이거예요. 내가 앞으로 limit x가 a로 갔을 때 x-a분의 1이 있고요. 여기 만약에 a서부터 x까지 ft dt. 여러분들 이 네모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네모 대신에 얘가 들어가면은 얘가 바로 뭐야? Large fx의 여러분들 미분계수 형태가 돼서 이렇게 small fa가 된다라는 이런 겁니다. Understand?
내가 왜 나왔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좀 이해를 시켜줬어요. 저 미분계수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미분계수에서부터. 그럼 얘도 여기 있는 네모 대신에 얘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얘가 들어가면은 또 우리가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1 앞에 있고요. 그 다음에 a서부터 a 플러스 h까지 ft dt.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이게 또 의미하는 게 미분계수니까 얘도 fa다라는 이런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를 이런 식으로 해야지 여러분들 외우는 게 여러분들은 이것만 외우고 있다고. 그래서 모양만 조금만 변형되잖아? 아, 시끄러워. 아, 이거 어떻게 들어. 아, 씨. 어떻게 느낌 좋으면 맞고 틀리고 뭐 이렇게 한다고. 근데 이 원리는 다 저기서 나온 거라고 알겠지? 그러면 얘네들이 만약에 여기가 아무리 복잡한 식이 나와도 얘네들을 요렇게 정적분 정의에서 요렇게 요런 모양으로 나타내면은 어차피 미분계수의 여러분들 성질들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여러분들 이거 막 계수 맞추고 할 수 있잖아. 여기 뭐 2h면 여기 2h 맞춰서 하는 것들은 앞에서 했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모양 자체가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왔다라는 것만 여러분들 느낌만 가지면 요거를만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아무리 얘네들이 복잡하게 나와도 우리는 다 풀 수 있는 거야. 왜? 어차피 나는 미분계수로 바꿔서 풀면 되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뭐냐면 limit x가 1로 갔을 때 x 세제곱 마이너스 1분의 1 integral 1부터 x 세제곱 2t t의 세제곱 dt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는 겁니다. 어우, 선생님, 어우, 복잡해요. 다항함수, 지수함수니까 선생님 이거 적분하려면 이거 부분적분 막 이거 부분적분 적어도 3번 해야지 여러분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 3차니까. 그런데 얘들은 이제 빡 눈치채야지, 맞지? 어떤 걸 눈치채? 아, 미분계수의 정의 형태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얘는 나는 얘를 ft라고 생각합시다. Ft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나는 요 자체가 large fx 세제곱 마이너스 large f1이라고 나는 눈치를 채는 거지. Understand? 이거 이해돼?
Really?
근데 F 제곱인데, 아, X 제곱. Integral X 제곱.
So. 반장 눈 좋아? 칭찬해? 어, 칭찬해. 오케이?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아까 여러분들 요것만 외웠으면 니네들 기본형밖에 못 푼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야, 그러면은 어차피 얘는 이렇게 정적분 정의 써서 이렇게 쓰고요. 어. 나머지 써보자. 야, 이제 이렇게 나왔어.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수투지. 수투에서도 여러분들 해봤는 거니까. 야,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나? 호영이의 그 베스트, 여러분들 호영이의 권법 중에 하나? 어? 호영이의 favorite 권법? 여러분들? 쌤쌤 권법. 쌤쌤 권법 어떻게 하는 거야? 얘 필요 없잖아, 맞지? 넘겨. 꺼져. 넘겨. 그 다음에 얘한테 필요한 게 뭐야? 얘랑 똑같은 애들이잖아, 맞지? X제곱 마이너스 1 똑같은 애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우리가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오케이? 이게 여러분들 호영이 쌤쌤 권법만 여러분들 연습만 잘 돼 있으면 간단하죠. 자, 그럼 우리가 뭐 확인해? X가 1로 가면은 x제곱이 당연히 1로 가는 게 맞으니까, 맞죠? 얘네들 다 똑같고, 그 다음에 1, 여러분들 1, 1, 1 이렇게 다 똑같잖아, 맞지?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다? 그냥 large f prime 1이다 라는 거죠. 미분계수 알겠니? 미분계수의 정의에 있어서 large f prime 1이니까 얘가 뭡니까? 바로 f1이라는 거지. 맞니? 이렇게. 그럼 선생님 얘는요? 이거 뭐야? 약분 시키는 거지? 0 되는 거. 그럼 어떻게 돼? X 플러스 x 플러스 1 남고 얘는 x 플러스 1만 남겠네요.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돼? X에다 1 대입해도 전혀 문제없는, 마치 수렴한 애들이 되는 거니까 얼마냐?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럼 선생님 답은요? F1 뭐야? 이거 적분할 필요 자체가 없는 애라고. 맞지? 1 대입하면 얼마다? 2! 3분의 2.
아, 휘찬이랑 현준이는 좀 우리 신입생이라서 선생님 저기 호영이가 되게 저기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2, 3분의 2, 2! 구별을 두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아, 우리 여기 우리 친구들은 다 이제 구별하는데, 자, 됐지? 이게 여러분들 왜 이렇게 되는지 원리가 파악이 안 되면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공식만 외워서 하신 분들은 힘들어요. 자, 얘는 쉬우니까 바로 가자. 얘도. 자, 여기 있는 게 ft라고 봅시다. t에 관한 식이니까 sin t 플러스 1 제곱이. 자, 그러면 얘는 뭡니까? 파이서부터 x까지니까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 파이라고 할 수 large f 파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 네모가 전체적으로 퉁. 자, 그럼 앞에 x가 파이로 가는 게 있어요. 그럼 여기 뭐가 있으면 참 좋아. X 마이너스 파이가 있으면 참 좋아, 맞지? 그런데 쓸데없이 x제곱 마이너스 파이 제곱이 있네요. 얘들아, 설마 호영이가 여기에서 x 마이너스 파이랑 x 플러스 파이가 이게 인수분해가 안 보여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하진 않겠지, 호영이가? 호영이 대학 나온 새끼가? 어쩔 땐 이렇게 하고 어쩔 땐 쌤쌤 치고 나는 이런 게 별로 안 좋아해요. 항상 똑같은 건법, 쌤쌤 건법으로. 자, 얘는 자, large f prime 파이라는 이런 식이 나오고요. 그럼 이게 바로 뭐다? F 파이다. 자, 얘는 약분돼서 x 플러스 파이분의 1이니까 얘는 얼마예요? 곱하기 2파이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답을 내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모양 다른 그 밑에 있는 278번도 한번 해줘봐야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278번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이것도 h가 0으로 가. h분의 1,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h 뭐 이런 식이 나오네. 여러분들 빨리 미분계수라는 거 눈치를 채시고, 자, 이번에는 x에 관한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얘가 fx라고 해봅시다. Fx. 그럼 내가 또 얘를 갖다가 정적분, 얘를 갖다가 계산하면 뭐가 된다? Large f 2 제곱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 2 제곱 마이너스 h. 나하? 자, 분의 h 분의 limit h가 0이다 라는 이런 애들이 있네요. 야, 이거 뭐 하고 싶냐? 야, 이런 거 처음 봐? 처음 보지 않죠? 여러분들 a 플러스 h, a 마이너스 h 뭐 이런 식이 있으면 뭐 해야 돼?
마이너스 F.
얘도 same same 맞지? 어떻게? 마이너스 large f 2 제곱과 플러스 large f 2 제곱이 우리가 필요하다. 맞니? 왜? 요렇게. 요렇게 해서 h 하나 쓰고요. 맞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마이너스로 묶어. 마이너스로 묶으면은 f 2 제곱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이런 식이 되네요. 맞니? 자, 그럼 얘네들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여러분 얘는 어떻게 되니? 아주 이쁜 형태죠? 뭐가 돼? 즉 large f prime 2 제곱, 즉 f 2 제곱. Understand? 자, 그 다음 얘는 어때요? 기억나? 여러분들 여기 마이너스 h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도 마이너스 h가 있어야 된다. 맞지? 나 쌤 쓸 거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마이너스 h 마이너스 h 맞췄으니까 얘도 또 뭐가 돼? f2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얘는 약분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만나서 우리가 플러스. 오케이? 답은 2 곱하기 f2 제곱이 답이 되겠다라는 게, 이게 여러분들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 중에서 미분계수를 이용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가 되겠다.